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경영 보석 석방 허가할까? 윤석열 김건희 작전 쓰는 허경영. 네, 윤석열 김건희가 이 건강 문제, 이 건강에 문제가 있다 이러면서 예, 지금 이 윤석열이는 재판에 다섯 번째 이 불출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건희도 병원에 입원하고 뭐 이런 아주 건강 쇼를 해댔는데, 이 허경영이, 네, 이 허경영이가 구속되자마자 네, 복통을 호소해가지고 네, 유치장에서 뛰쳐나오는 예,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 유치장에 수감됐는데 복통을 호소하며 새벽에 예, 병원행에 나섰다라는 것입니다. 네, 근데 진료 결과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래가지고 일일구를 타고 예, 갔는데 결국에는 다시 유치장으로 끌려왔다라는 거죠. 네, 그런데 이 허경영이가 이자가 지금 정치자금법, 예, 사기, 그리고 준강제추행, 예, 구속영장이 지금 네, 발부가 된 그런 정황입니다. 그런데 이 허경영이가 이렇게 생쇼를 한 겁니다. 이 복통쇼. 그리고 자기가 병을 고치는 자다. 예, 그러면서 우주만물 창조신이고 전지전능신이다. 그러면서 이제 국민들을 우롱하고 있는 이 허경영인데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이자다. 네, 그래서 지금 이 허경영이를 강력하게 심판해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고요. 예, 전에도 이 허경영이가 구속 적부심, 그러니까 예, 구속이 부당하다 해가지고 이제 풀어달라 해가지고 예, 구속 적부심을 예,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죠. 네, 당연히 예, 허경영이 청구 이유가 없다 이 판단해가지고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 허경영이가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 이렇게 비판을 한 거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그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정대철, 네, 정대철이가 이제 헌정회 회장인데 이 정대철이가 다녀갔다. 이 허경영이 주장입니다. 이거는 허경영 주장이, 정대철 헌정회장이 허경영에게 특별면회를 다녀갔다. 그러면서 허경영이 억울한 것을 뭐 이렇게 그 표명했다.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써가지고 그 부분을 저희들이 지금 계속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뿐만 아니라 이 허경영이 보좌관이 허경영이 곧 풀려날 것 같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사를 하니까 이 허경영이 보석을 신청했다는 거죠. 보석 석방을 신청을 했다라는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허경영 피해자들은 오늘도 아주 지금 뭐 법원뿐만 아니라 이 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뭐 계속 연락을 해가지고 항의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항의를. 네, 항의를 하다. 절대로 보석 석방은 안 된다. 네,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구속 적부심에서 실패한 거죠. 네, 그리고 이 허경영이가 이 건강을 에, 건강을 탓으로 한다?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불로유를 그냥 입에다가 쳐넣어야 됩니다. 허경영 아가리에다가 아주 불로유를 그냥 계속 쳐넣어야 됩니다. 왜? 이 불로유가 만병통치약이라고 이 허경영이가 떠들어가지고 그 신도들이 그 불로유를 먹고 심지어는 간암 환자가 그게 만병통치약인 줄 알고 계속 먹었던 거 아닙니까? 결국에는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저 허경영이가 불로유를 먹으면 되지 왜 석방이 필요합니까? 저 허경영 입에다가 불로유를 쳐넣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허경영이는 지금부터 밥도 주면 안 돼요. 예, 불로유만 줘야 됩니다. 불로유. 아침, 점심, 저녁 계속 불로유만 줘가지고 아주 구더기가, 네, 구더기 그리고 아주 냄새가 펄펄 나는 그러한 불로유를 아주 그냥 예, 허경영 예, 감옥에 아주 가득 채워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허경영이는 강력한 심판을 받아야 되고 보석 석방은 절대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